네, 그러면 오늘도 여지없이 개업 선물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네, 딱 보니까 어머 저거 설명하려나 보다 티나죠? <laughs> 네, 얘가 아마 거의 촬영 저희 처음부터 제 방에 함께 있어준 친구인데, 얘 이름은, 이름 중요해, 이름 중요해. 포인세티아라는 이게 뭐라 그러죠? 화초입니다. 화초. 근데 이거 진짤까요? 가짤까요? <laughs> 네, 이게 제가 뭐냐면 제가 되게 애정하는 남자분 집에, 네, 내가 애정하는 남자라고 막 말할 수 있는 사람 몇 명 있어요. 근데 누군지는 안 밝혀줄 거야. 그냥 애정해. 네, 막 사랑한다는 말도 막 해. 집에 갔었는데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그 집에 워낙 좀 화초가 많긴 했어요. 근데 옆 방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에 있으면은 햇빛을 생각보다는 못 받을 텐데 얘를 방에다 둬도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만졌는데 뭐가 좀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그랬더니 이게 조화래요. 근데 저희 집에도 조화가 있거든요. 근데 조화는 그냥 이렇게 손 대면 좋아해요. 그냥 손 대면 나 좋아하거든. 이 티가 팍 나요. 근데 얘는 살짝 얘를 만졌는데도 이거 좋아한 거야 아닌 거야, 냄새는 안 나는 거. 근데 요즘에 그 생화 중에도 냄새 안 나는 화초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더니 이게 이제 한 좀 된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무슨 박람회에서 외국 작가가 이렇게 소개했던 작품이었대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런 거에 관련하시는 이제 플로리스트가 그거를 선물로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뺏어올 수가 없는 거야. 선물로 받았다는데 남의 선물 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다. 나 이거 사줘. <laughs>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뭐 사주는 건 어렵지가 않은데 이제 본인이 알기로는 이게 이제 몇 년 전에 굉장히 힘들게 구한 작품이라서 똑같은 게 존재할지는 모르겠대요. 그래서 그냥 우겼어요. 장 안 되면 빌려라도 주겠지 하고, 아우 아우 나는 땅 필요 없고 나 이거 사줘. 그랬더니 이제 구하러 다녔는데 이제 그 사이에 좀 이렇게 인지도도 생기고 뭐 이렇게 좀 붐업이 돼서 좀 쉽게 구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해다 준 것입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방금 말씀드렸지만 포인세티아라는 조화고요. 제가 왜 얘가 갑자기 딱 그 방에서 제 시선을 딱 끌었는지 알았어요. 얘 꽃말이 축복, 내 가슴을 불타게 하는 뭐 그런 거래요.
제 속에 불타는 열정, 이런 것들이 뭐가 딱 맞은 거야. 이게 딱 맞아갖고 무조건 나는 얘여야 한다는 그런 게 생겼나 봐요. 그래서 처음부터 제 이 공간에서 저하고 함께 해주는데 예쁘죠? 네, 여러분들도 사실 저는 화초를 되게 좋아하고 잘 키워요. 근데 사실 화초는 햇볕도 봐줘야 되고 사실 좀 제약 조건이 많아서 제 마음껏 못 해주겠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그런 느낌은 살면서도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좀 사람 사는 공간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아주 애정하게 된, 네, 저희 작품입니다. 근데 이거 보내주신 분, 처음부터 갖다 놓더니 이제야 소개야 뭐 하시는데 아니야, 이게 다 필요할 때가 있어서 소개를 드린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이거고요. 얘네들은요, 저거예요. 방향제, 방향제. 또 제가 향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향수도 좋아하고, 하여튼 그런 거 엄청 좋아해. 근데 향기가 아주 못 맡으실 수는 있는데 굉장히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 네, 참고로 이렇게 생겼는데, 네, 향기 나라고 제가 여기다가 같이 놨습니다. 자, 오늘 하나는 얘를 소개했고요. 세티아 얘 소개를 했고, 자, 두 번째는 여기 팔찌 혹시 보이세요? 네, 요 팔찌가 이게 잘 안 보이실 건데, 이 팔찌가 뭐냐면 제가 시월생이에요. 시월생이면 무슨 무슨 자리 이러잖아요. 제가 12월 달에 선물 받았던 그분, 물고기 자리 그분, 네, 그분은 물고기 자리신데 저는 천칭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천칭 자리. 그러니까 천칭이 이제 저울인 거잖아요. 근데 제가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좀 뭔가 일맥상통하는 뭐가 있는 것 같기는 한 게, 저희 대학원에서 공부할 때 그 강점을 막 이렇게 서로 각자의 강점을 막 이렇게 보는 게 있었어요. 근데 테스트를 막 했는데 제가 아주 우선순위로 나온 강점이 분석력, 판단력, <laughs> 통찰력 이런 애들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근데 제가 느끼기에도 뭘 이렇게 분석하는 거, 네, 판단하는 거 요런 부분은 그래도 조금 남들보다는 조금 더 좀 잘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별자리라서 그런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천칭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징해주는 요즘에 이런 액세서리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저는 되게 아껴서 착용하는 것도, 요것도 애정남이 선물해 준 거예요. 네, 애정남이 많아. 늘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제가 사실은 조금 아쉬운 게 그 물고기 자리, 천칭 자리 이런 것들 별자리에 관계돼 있는 이런 의미의 행운의 뭔가 그런 선물에 해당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사실 저희 명리학에서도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왜 걔네들은 그런 게 없을까? 그래서 근데 또 만들려고 제가 뭔가 없잖아요. 근데 내가 뭔가 필요해요? 그럼 난 만들어. 제가 첫 번째로 만든 게 떡볶이였는데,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 안암동에 진짜 맛있는 떡볶이 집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집이 나 초등학교 4학년 때 없어졌어. 근데 우리 집 앞에는 떡볶이가 맛이 없어. 그래서 엄마한테 해달랬더니 우리 엄마는 내가 원하는 그 초딩 입맛의 떡볶이 맛을 구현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6학년 때 떡집에서 떡을 사고 어묵을 사서 제 마음대로 양념을 만들어서 그냥 다 때려 넣고 끓였는데, 오메나 제 친구들이 네가 만든 떡볶이가 야 제일 맛있다 하고 너무 맛있게 막 먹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배불리 먹을 수 있잖아. 그때는 막 솔직히 뭐 얼마나 주세요 그러면 막 요만큼밖에 안 주니까 그때 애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막 배불리 먹을 수 있으니까 막, 아, 야, 네가 해주는 게 너무 맛있어. 네가 해주는 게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또 혼자 막 신나갖고 진짜인 줄 알고 막 오면은 야, 너네 그럼 떡 사와. 내가 떡볶이 만들어줄게. 막 이게 시초였어요. 그러니까 뭐가 나는 필요해? 근데 없어. 내 마음에 드는 게. 그럼 어떻게 해요? 만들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전 또 명리학자인데 왜 우리는 이런, 저는 이게 사실 되게 좋아요. 이게 사실 부적이랑은 다르잖아요. 그냥 뭔가 위안? 네, 얘를 하고 있으면 뭔가 위안이 되고, 아, 정말 내 인생에도 그래도 어느 정도의 행운이 찾아와 줄 것만 같은 희망? 사실 요런 거 믿음으로 살죠. 설령 안 오더라도. 그쵸? 근데 왜 명리학에는 제 마음에 드는 그런 것들이 너무 없어요. 맨 부적이나 혹시 부적 써줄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이나 하는데 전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런 거 없어요. 부적 써달라고 문의 주시지 마세요. 그래서 부적이 아니라 어떤 좋은 기운을 주고 나를 복되게 하는 무언가가 동양적인 관점에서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 때문에 제가 새해에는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네, 제가 만들어서 잘 되면 여러분들한테 선물로도 드릴 거예요. 그거 믿거나 말거나 난 그런 거 안 믿어 이러신 분들도 그런 거 믿지 마시고 그래도 이제 선물로 주는 거니까 아니면 본전이지 뭐 하고 한번 바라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만들 수 있게 여러분들도 좀 기대해 주시고요. 너 포기하지 말아라 하고 너 끝 맺어라. 너 분명히 끝 있다 했다 하고 저를 질책해 주시면 제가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게 나올지 나도 몰라요. 네, 그래서 오늘의 개업 선물은 얘하고 얘하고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